안녕하세요. 진안고원, 그러니까 북쪽엔 개마고원, 남쪽엔 진안고원이라고 하는 진안, 그렇게 진안에 오게 됐네요. 벌써 2년 차인데요. 진안에 와서 농업을 전업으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박영복님 안녕하세요. 김창건님 안녕하세요. 홍재하님 안녕하세요.
상품 구성부터 좀 알려주세요.
네, 송연자님 안녕하세요.
저가 누굽니다 하시고 상품 알려주시고 설명 들어가주시죠.
네, 아, 예. 네. 저는 데미샘, 진안에서 섬진강 발원지라고 하는 데미샘에서 농사일을 짓고 있는 양준호라고 하고요. 오늘은 제가 짓고 싶고 지으려고 하는 건 천만데 그 과정에서 다른 것들을 짓고 있다가 올해는 진안고원의 꿀고구마를 가지고 오늘 여러분 앞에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 앞에 꿀고구마를 제시한 거는 요렇게 진안고원 꿀고구마 10kg 한 박스 방송 기념으로 10박스 한정 특가 25,000원 택배비 포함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예비방송이 한번 나갔는데요. 그 예비방송을 보고 한 분이 5박스를 주문하셔서 이제 남은 건 5박스고요. 5박스에 한해서 주문을 받겠습니다. 저도 꿀고구마를 올해 모종을 심으면서 알았어요. 기존에 밤고구마는 알았고 호박고구마는 색이 특이해서 알았는데 여기 와서 꿀고구마를 만났어요. 근데 꿀고구마라는 것은
댓글 소통하시고.
네, 댓글은 아직 올라오지 않고요. 조동기님, 반갑습니다. 네, 꿀고구마는 이제 호박고구마와 밤고구마의 좋은 점만 취합했다고 하는데, 예, 바로 먹었을 때는 밤고구마처럼 담백하고 숙성, 한 보름 정도 숙성을 시켜서 먹었을 때는 호박고구마처럼 쫀득쫀득하고 그 다음에 촉촉한 맛이 나는 거라고 저는 느꼈는데 많은 분들이 그렇게 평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고구마를 먹으면서 또 같이 우리 또 교육받는 분들하고 고구마를 즐기면서 한번 고구마를 여러분들에게 선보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한테 처음 보이는 것은 이제 잘 아시다시피 이게 마탕입니다. 이게 한 일주일 정도 숙성을 했다가 이렇게 마탕을 만드니까 엄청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또 네, 홍지아님, 아, 예, 꿀고구마, 군고구마 최고의 겨울 간식이죠. 네, 맞습니다. 이 고구마 마탕을 우리 오늘 특별히 참가를 한 그 5학년 초등학교 어린이 장태경 어린이가 있는데, 우리 장태경 어린이랑 같이 한번 그 고구마 마탕을 한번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호박고구마, 밤고구마도 있지만 이 꿀고구마, 아, 예. 여기 나오시면 보입니다. 아이고, 인물 좋고요. 이렇게 한번 또 꿀고구마. 꿀고구마가 지금 5박스 남았습니다. 방송 기념으로 5박스만 팔겠습니다. 5박스는 이미 나갔거든요, 어저께. 네, 장태경 어린이. 맛이 어떤가요?
맛있네요.
어떻게 맛있어요?
말랑말랑하고 달아요.
네.
이야.
이런 맛 느껴봤어요? 이거 저 어머니나 아버지한테 가서 사달라고 할 거예요? 아니면 이모부한테 사달라고 할 거예요?
네. <laughs> 이모부요.
아, 이모부한테 몇 박스 사고 싶어요?
5박스요.
아, 나온 김에 우리 장태현이
이 자식이 어린 놈이 순결하지가 않아.
요 군고구마도 있고 찐고구마도 있는데 한번 맛볼까요?
완판이네.
어떤 걸 먹어볼까요? 원하는 건 다 먹어도 됩니다. 아, 먹어보십시오. 예, 잠깐 막간을 이용해서 이거 한번 더 들어갑니다. 예. 그럼 우리 또 이게 찐고구마인데 이 꿀고구마의 장점은 껍질째 드실 수 있다는 거. 껍질째 먹어야 또 이게 항산화 뭐 그런 것도 개별적으로 찾아보시고, 제가 외웠는데 잊어버렸습니다.
얼마에 파시는 거죠? 원래 얼마인데 오늘 다섯 선착 10분.
이게 그 네이버 쇼핑에 가시면 44,900원에 팔고 있는데요. 오늘 25,000원 택배비 포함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득템이네, 득템.
찐고구마 맛은 어떤가요, 장태경 어린이?
제가 입맛이 좀 까다로운데 좀 맛있네요.
네. 아, 예. 오늘 정말 제가 귀인을 만났네요. <laughs> 우리 장태경 어린이는 특별 참조 출연을 했기 때문에 그에 합당한 선물이 아마 갈 겁니다. 우리 간의 비밀을 하고 또 물도 한 잔 마시고. 그럼 요 찐 군고구마 맛도 한번 보고 갈래요? 요건 군고구마. 예. 5박스 남았습니다.
군고구마 맛은 어떤가요?
25,000원이라 그랬죠?
아, 25,000원 맞습니다.
25,000원이요?
네. 네, 조동길 <laughs> 대표님, 고구마 먹고 꿀꿀 대는 건 아니죠. 그러는데 꿀고구마라 꿀꿀. 대신 제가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아재 개그가 총출동하는 곳이라 우리 장태현 어린이가 적응하기는 좀 쉽지 않아요. 군고구마는 어때요?
엄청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예, 고맙습니다. 우리 귀한 어린이를 너무 많은 방송에 저거 하면은 나중에 부모님한테 제가 <laughs> 컴플레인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고맙고 하여튼 잘 크고 좋은 이모 만나서 아주 행복한 거예요. 네, 고맙습니다. 아, 이거를 마탕을 좀 더 갖고, 예, 우리 어린이가 <laughs> 마탕을 지금 마탕 먹방을 하는데, 야,
홍 선생, 안 선생 나가서 맛 봐주세요.
네, 고마워요. 예, 우리 또 몇 분 또 같이 교육을 받으시는 귀한 사장님 모시고 또 좀 먹어보겠습니다. 네, 네, 여기 이건 진안고원 꿀고구마입니다. 아유, 잘 뜯어졌어야 되는데. 우리 맛으로 맛 표현의 그 진안 최고이신 우리 <laughs> 안 사장님이 나오셨습니다. 마탕부터 시작해서 한번 맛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입포도원의 안기영입니다.
아, 한입포도원의 포도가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
이거 누가 먹냐? 네가 먹었냐?
예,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이맛
제가 먼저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요.
그러지?
너무 맛있어요.
아, 어떻게 맛있나요?
왜 흔들었어?
한입포도원의 그 포도랑 비교해 볼 때 어떤가요?
아니, 포도랑 비교가 돼, 고구마가?
그렇죠?
아, 예. 그러니까 그 포도즙과 고구마를 같이 먹어도 되겠습니까?
그러면 한번 시식을 한번 대표님이 한번 해보시죠.
네. 네. 아, 제가, 포도즙을 아니면 고구마를.
예. 포도 아니 고구마를 드시고 후식으로 포도즙을 제가 따라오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저기 또 몇 분이 더 나와서 이게 제가 맛있다고 해봐야 좀 믿음이 덜 가실 것 같은데 껍질째 먹고 있습니다.
오늘은 에어프라이 안 하셨어요?
아, 에어프라이어. 아, 요거는 가정에 에어프라이어기 있으시죠? 요 에어프라이기로 찐 고구마.
이게 김이 모락모락 나고 안 나고 차이가 있어요. 바로.
계속 고구마를 보여주시면서 먹으시면서 그래야 돼요. 저기 창군님 고구마 좀 먹어보고 맛 좀 알려주세요. 형사님은 맛이 어떤지.
제가 포도즙을 우리 대표님한테 한번 시식을 해서 고구마하고 포도하고 궁합이 잘 맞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댓글이 전혀 없습니까? 트래커님?
어우, 포도즙 맛있네요. 고구마 맛이 <laughs> 잊을 정도로.
트래커님 댓글 전혀 없어요?
댓글이요?
댓글 좀 보시라니까.
아, 댓글이요. 아, 예, 우리 네팔에서 같이 산을 타던 우리 셰르파가, 펜바 셰르파가 나이스라고 올렸네요. 네.
오, 네팔에서?
네.
오, 그 네팔 말로 해보세요, 인사.
들리나요?
아, 당연히 들리죠. 그분하고 네팔 분하고 통화해보시고 소통해보시라고.
아, 아, 여기가요?
방송 참여 부르시든지.
어떻게 부르네?
자, 시청하고 있어요. 어디 있어요?
우리 펜바 셰르파는 한국말도 잘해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잘 됐네.
네.
이게 이분이에요?
예, 예. 김창건 사장님 나오셔서 좀 고구마 좀 드시고.
아닌데.
네.
이게 차단인데.
김창건 사장님, 우리 마이산 형사님 나오셨습니다. 이 마탕 시식 좀. 네.
이분한테 방송 참여해달라고 말을 좀 해주세요. 이분, 셰르파라는 분한테.
어떻게 해요?
아니, 그냥 여기서 말을 하시고, 이게 지금 여기서,
그냥 하시면 돼요. 방송을 하나 해주세요.
펜바지, 나마스테.
여기. 아니네, 이건 딴 분이네.
어.
여기서 그분, 없네?
네. 그냥,
신청 안 해서? 이분한테 신청해달라고 하세요.
그냥 얘기하다 보면
어떻게 해요? 고구마는 계속 먹어가면서 해야 돼.
예, 고구마를 그렇게 드시면 안 되고 맛있게 먹으시라니까. 맛있게.
<laughs>
말씀하세요. 고구마가 오늘 완전 저녁 시간이 돼버렸어요.
펜바지?
수시로 그 금액 얘기해 주세요. 선착순 5분한테 이 꿀고구마 10kg 44,900원인데 5분한테 이거는 가격 구성으로 팔면 돼요. 진한 꿀고구마, 데미샘 꿀고구마 10kg. 그 10개인데 지금 5분 남으셨다고.
네. 할아버지도 보고 계시고. 네. 우리 펜바지는 나랑 소통이 되나요?
네팔말로 해보세요.
네팔 말이요? <laughs> 나마스테.
네. 나마스테밖에 몰라?
나마스테.
<laughs>
<laughs> 나마스테. 펜바지.
시간이 있으니까 좀.
네,
मेरो कुरा हेर्ने हुन्छ?
안 들어와?
그러게요.
나갔나? 놀라서 나갔나? 네팔어가 따로 없고 인도어 씁니까?
팽방,
힌두?
아닙니다.
팽발 세판.
네팔어가 따로 있죠.
근데도 거기도 나마스테.
네. 네.
한글은 아니 한국말은 잘해도 글은 모르겠네요.
아, 그래요?
제가 글로 생방에 참여해주세요 보냈는데 놀라서 예,
그분한테
생방에 참여해 주세요.
그게 한국말을 하는데 쓰고 있는 거는 못 하실 수 있어요.
글을 글을 못 읽을 수도 있겠다.
그렇구나.
말로 하세요, 그러면.
보고 시청하기라고 했으면 내가 내용은 한국말로 모른다? 아니, 그쪽 말로 번역돼서 될 텐데. 어쨌든 기회가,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우리 저 트래커님은 동남아 쪽은 이거 저 페이스북 강하다 그랬잖아요. 생방하면 그 네팔의 친구분들이 들을 수 있거든.
맞아.
그럼 좋다 그러고 이렇게 불러가지고 네팔 말로 하고 그러면 이분한테 내가 히말라야에서 데미샘으로 귀농한 분 이렇게 막 지금 하거든.
재밌겠다.
히말라야에서 데미샘으로 귀농한 분 혹은 네팔에서 데미샘으로 귀농한 분 이런 거 하니까 그쪽 사람들이 보고 얘기하면 이렇게 그쪽 말로 하면 얼마나 좋아, 재밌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불러서 네팔 사람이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고 좋잖아요. 그러면 그 지역에 한국 고구마 팔 수도 있고 <laughs> 가공해서 호박즙 이런 거 팔 수 있고.
아유,
오늘 진짜 저녁 안 드시고
홍콩하고 싱가포르에 한국 고구마가 수출되고 있습니다. 그게 그 새로운 curing 기술이 개발이 돼가지고 홍콩하고 싱가포르에 올 가을에 처음으로 5톤씩 수출이 됐습니다.
네팔에서 맛 한번 보여주세요.
그래서 새로운 curing 기술이 와서 그래서 동남아 수출도 이렇게 불가능한 현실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게 먹는 거를 이렇게 저 술안주 먹듯이 하면 안 되고요. 먹을 때는 확 맛있게 아구아구 먹어야 돼요. 그리고 설명하시고 지금 술안주 마시듯이.
내가 술도 못하는데. 예, 정리하겠습니다.
아니요.
정리가 아니고 이제 한번 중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고구마 보여주시고.
진안고 꿀고구마 10kg 한 박스 방송기념 10박스 한정 특가.
제대로
택배비 포함해서 25,000원에 10박스 한정 특가입니다. 어저께 예비방송을 보고 5박스가 나가서 5박스 남았습니다.
25,000원에 10kg 진한 꿀고구마. 와.
부산 경매시장 가격 이런 거 얘기하면 안 되죠?
아, 그지 뭐 그런 것까지는. 네이버에서 44,900원에 택배 그렇게 팔고 있는데 그거를 25,000원에 택배 포함해서 드립니다. 내 1인 방송 기념으로. 그 얘기하시고 꿀고구마가 뭔지 얘기해 주시면 돼요. 꿀고구마가 사람들이 잘 몰라요 아직.
꿀고
영주님, 오영주님 두 박스 주문한다고 했는데? 여기
어디요?
제가 함께 시청하기로 해서
아,
저기가 안 나타나.
오영주님,
여기는 안 나타나는데?
오영주님 저기, 일단 인사. 오영주님, 이게 이분 나한테 여기 왔잖아요.
음,
오영주님 두 박스 주문한다고. 제가 아는 분인데,
예, 오영주님 고맙습니다.
이쪽에다 주문하세요. 여기 확인된 연락처로. 여기 오영주님 함께 시청하게 하니까 이렇게 되는데,
네, 예. 음,
아, 그게 그러면 나는 모르고.
지금 고구마 필요하신 분은 진짜 이거는
저기잖아. 또 넣잖아.
저 44,900원인데 네이버에서 25,000원에 10kg 이 박스 보여주세요.
내가 해줄게. 아니면 내가 대신 주문해줄게.
10kg. 진안 섬진강 발원지 데미샘이라는 곳에서 하는 고구마예요. 진안 꿀고구마. 아, 영주씨 오케이? 데미샘이라고 섬진강 발원지가 진안에 있대요. 그래서 그 근방에서 한 꿀고구마니까 일반 고구마도 맛있을 텐데 더 맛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근데 이분이 농사를 잘 못하는 분인데 고구마는 아무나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laughs> 맛있게 드시라니까. 이 1인 방송 첫 방송 기념이라고 해서 이제 막 제가 푸시하고 압박해서 10세트 이렇게 싸게 내놓는 거예요. 그 득템 찬스, 득템 찬스. 그래서 아니 뭐 밥을 며칠 굶었어요? 저렇게 그 방송할 때는 막 맛있게 드셔요. 그 개인적으로 하실 때는 막걸리 같은 거 갖다가 이렇게 술 먹으면서 방송해도 돼요. 술 먹고 주사만 부리지 않으면 돼.
음주 방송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괜찮아. 전혀 관계없어요. 전혀 관계없어요.
우와, 미치겠네.
그러니까 저렇게 내가 어저께 뭐라 그랬어요.
약 올려.
김치 같은 데다도 먹고 뭐 꿀에다 찍어 먹고 막 이러라 그랬는데 아무것도 준비 안 해요. 그냥 마탕만 하나 하고. 아, 나.
이제 7박스 나와서 3박스 남았습니다.
아니 김치라도 좀 갖고 와서 먹으면 훨씬 맛있잖아요. 김치.
동치미 갖다 놓으면 그냥.
김치 동치미 못 구해왔네요.
야, 진짜. 그 왜 인도, 네팔 이런 데서 산 사람들은 다 왜 이 모양인가 몰라.
아, 지금도 맛있는데.
삶이 너무 널널해.
여유가 있어.
잘하네.
밤이
그러니까 보세요.
먹은 거.
이렇게 해도 돼. 천천히 말 안 해도 돼.
말 안 해도 돼.
이게 근데 맨 이것만 먹으면 맛이 없잖아. 김치에다 넣어서 먹고 꿀에 찍어 먹고 뭐에 먹고 이러라고. 진짜. 아.
너무 먹었는데 너무 먹었어.
꿀에 찍어 먹으면 안 돼요. 너무 달아서 안 돼. 김치랑 같이 먹어도 좋은데요.
지금 두 박스 나갔으면 세 박스 남았어요. 그렇잖아요. 주문 두 박스 주문했잖아요. 세 박스 남았다고. 세 박스 남은 걸로 하고 마무리하세요.
네.
아, 방송 4명이 몇 명이야? 하나, 둘, 셋, 넷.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방송 5명 하는데 지금 시간이, 아, 나 미치겠네.
올해는 고구마로 여러분에게 인사드렸는데요. 다음에는 더덕, 천마, 그 다음에 눈개승마 여러 가지 아이템 직접 기른
내가 누군지 히말라야에서 진한 데미샘으로 귀농한. <laughs>
저는 진안고원 데미샘 섬진강 발원지에서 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자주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케이. 예.